계속해서 이 마태복음 23장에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이 바리새인들, 이 서기관들에 대한 비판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하고 있습니다. 23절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여러분, 여기에 이 박하와 회향과 근채라는 이 말은 아주 그 소출이 변변치 않은 식물을 말하는 대표적인 것입니다. 가치가 없고 사소한 것을 가르치는 그런 대명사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주 그런 조그만한 것에 그런 것은 십일조를 강조를 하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 긍휼, 믿음은 버렸도다. 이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의 그 엉터리 신앙, 인본적인 신앙, 사람 앞엔 잘 보이려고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서는 아주 엉터리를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미가 선지자의 그 예언을 보면 여호와께서 너에게 구하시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너희 하나님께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그런 정의, 여기에 믿음, 긍휼 이런 것을 원하시는데 여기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은 뭐 조그마한 거 그런 식물 그런 거는 십일조를 드리고 진짜 큰 십일조는 생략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23절 끝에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여러분, 이게 싫어서 저거 하고 이걸 버리고 저걸 하고 그렇게 하는 건 안 됩니다. 이 십일조다, 주일 성수다, 새벽기도는 기독교 신앙의 아주 핵심적인 것입니다. 아무리 세월이 바뀌고 아무리 인심이 변해도 우리가 십일조, 새벽기도, 주일 성수는 중요하고 반드시 버려서는 안 될, 폐할 것이 아닌 잘 개성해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생활 잘하는 사람은 십일조 잘하고 새벽기도 잘하고 주일 성수 잘하는 사람은 물어볼 것도 없이 확실합니다. 근데 이것이 세월이 지나가면 자꾸 변질이 되기 쉽기 때문에 형식화, 제도화, 화석화의 길을 가기 때문에 여기 계속 예수님께서 이 외식하는 자들에 대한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25절을 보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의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게 하는도다.
이 외식하는 사람들은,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고 하는 사람들은 인본적이기 때문에 껍데기는 겉은 깨끗하게 하지만은 그 속에 아름다운 진선미를 못하는 거예요. 탐욕이 가득한 자는 남들 보기는 그럴듯한데 그 안에는 온갖 방탕과 탐욕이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는 게 25절 말씀입니다. 26절에는 이렇게 외식하는 서기관 바리새인들을 눈먼 바리새인이여, 늘 이렇게 바보 같은 짓을 한다는 거예요. 남도 속이고 자기도 속는다. 눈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이런 우리가 어려울 땐 내우외환이다. 안으로도 근심이 있고 밖으로도 환난이 있는 것을 말합니다. 내 안의 욕심을, 의심을 버리고 내 안은 성령 충만, 은혜 충만, 진리 충만으로 채우고 겉은 겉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로 이렇게 무장을 해야 되는데, 이게 안도 깨끗하지 않고 겉도 깨끗하지 않은 이런 이 외식하는 자들, 눈먼 자들에게 이런 모습이 있다는 거예요. 27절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 율법에 의하면 시체나 무덤에 그림자만 닿아도 그게 부정하다, 더럽다고 그렇게 믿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대인들은 유월절이 되고 하면 그때쯤 되면 해마다 무덤에 회칠을 한다 그래요. 하얀 그 회칠을 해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걸 알아보고 피할 수 있도록 그렇게 그 무덤에 회칠을 한다. 회칠을 해놔놓으면 겉으로 보기는 하얗지만은 사실은 그 속에는 온갖 썩은 시체가, 뼈다귀가, 해골 바가지가 들어있는 거잖아요. 이걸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바리새인들이요, 회칠한 무덤 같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지만 안에는 온갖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마지막 28절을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계속해서 나타난 말씀의 핵심입니다. 겉으로는, 껍데기는 하나님 앞에 코람데오, 신전인격, 하나님 앞에 보이려고 하는 게 아니고 사람에게 자꾸 잘 보이려고, 옳게 보이려고, 멋있게 보이려고 꾸미다 보니까 이게 외식, 거짓된 껍데기만 그럴듯한 외식, 그리고 불법, 온갖 틀리고 나쁘고 악한 것이 가득하게 되는 이 인본주의 신앙, 사람 중심의 신앙은 이런 사람들 보기에 자꾸 가식적인 외식적인 꾸미는 거짓이 되고 그리고 온갖 불법이 자행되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는 항상 회개해야 되는 거예요. 항상 날마다 때마다 회개하라, 돌아오라, 새롭게 해라, 변화받으라. 우리 마음의 경화작용이, 우리 마음이 굳어지고 우리가 믿음이 약해지고 첫사랑을 잃어버리고 하나님의 형상을 잃어버리고 세속적이고 인본적이고 사람 중심으로 흘러가기가 쉬워요. 가만히 있으면 다 그렇게 흘러갑니다. 그래서 아침마다 회개하고 주일마다 회개하고 날마다 새롭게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가 겉과 속이 다 문제가 생긴다는 거예요. 이렇게 회개하고 회복해서 날마다 새롭게 되어서 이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처럼 껍데기만 그럴듯하고 사람들 보기에만 신경을 쓰고 하나님 보실 때는 아주 고약한 그런 엉터리 신앙이 되지 않도록 늘 우리가 조심해야 돼요. 나도 모르게 세월이 지나가면 성경에 있는 온갖 좋은 말은 다 주워 섬기고 남들 보긴 집 사고 남들 보긴 그럴듯하지만은 실상은 너무나 회개하지 않은, 거듭나지 않은, 변화되지 않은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나타나기가 쉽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의 날 아침에 우리가 예배할 때 모일 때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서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변화의 주인공이 되어야 돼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들이 되어서 오늘 복된 주의 날이 되고 예배하는 하루를 통해서 몸과 마음이 새로워지는 복 있는 주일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복된 주의 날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오늘 새벽부터 저녁 예배까지 원근 각지에서 달려나와서 예배할 때 복중에 있는 아이에서부터 병상에 누워 계신 어르신들까지 가정을 떠나 멀리 해외의 군문에 선상에 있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을 주여 오늘 또 거느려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처지와 형편을 굽어보시고 아버지 하나님, 병든 자들, 고통 중에 있는 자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춘삼월 새학기가 되어 또 이렇게 공부하고 하는 자들에게 주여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시고 믿음이 더욱더 깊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포도원 아카데미를 통하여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기억하여 주옵시고 포도원의 전도의 문을 활짝 열어주셔서 1만 전도 1천 세례를 감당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땅을, 이 나라를, 이 지역을 복음화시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을 들어서 주시옵소서. 아침마다 새로워져서 주의 기쁨 되기를 원합니다. 종일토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